반갑습니다. 팔백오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절대값이 포함된, 그렇지? 이 상수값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했니, 우리 친구들? 아하. 작지? 작으면 왼쪽 마이너스 칠, 오른쪽 일곱 칸 사이에 있다고 했었지, 우리 친구들? 이렇게 고칠 줄 알아야 돼. 됐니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이 x의 해는, 그렇지? x의 해는 양변에 플러스 a를 해줘야 되겠지, 그렇지? 플러스 a, 그럼 마이너스 칠 플러스 a, 칠 플러스 a 사이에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해는 항상 수직선 그리라고 했지? 마이너스 칠 플러스 a, 흰점, 칠 플러스 a, 흰점, 이 사이가 바로 x의 해가 되겠네. 됐니, 우리 친구들? 이제 문제 읽자. 그때 만족식은 정수 x의 최소값이, 정수 x의 최소값이, 최소값이 얼마가 돼야 돼, 우리 친구들? 어우, 글씨가 최소값이 십일 대 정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. 그렇지, 우리 친구들? 최소값이니까 이 십이 왼쪽에 있어야 되겠지. 그래, 안 그래? 작은 수니까. 그럼 십이 최소값이 되도록 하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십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지. 그렇지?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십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겠죠. 됐습니까, 우리 친구들? 그런데 봐봐. 경계 조심해. 십이지? 그럼 봐봐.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십이 돼버리면, 십이 돼버리면 흰점이니까 십이 돼, 안 돼? 안 되죠. 십이 돼버리면 안 되지. 이게 등호가 안 들어가지. 됐나, 우리 친구들? 예. 그러면 오케이? 어? 최소값 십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여기는 구지? 그렇지? 응, 구, 십과 구 사이에 있어야 되네. 십과 구 사이. 그렇지? 그럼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야지. 여기가 안 들어가니까 여기는 들어가야지. 오케이? 됐나, 우리 친구들? 최소값 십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양변에 이제 칠을 더하면 십육. 그 다음에 여기는 십칠이 되겠지. 그래서 A의 정수값은 얼마야? 십육이 되겠죠. 됐습니까? 답은 십육. 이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십과 구 사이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십이 최소값이 되니까. 그래 안 그래? 하나만 띵크하라고 했지, 경계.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십이 돼버리면 흰 점이고 십은 검은 점이잖아. 그럼 공통된 범위가 돼야 안 돼? 안 돼요. 이게, 이게 십이 되면 안 돼요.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십이 되면 안 돼요. 그럼 반대편이 등호가 들어간다 했지. 한쪽만 들어간다 했잖아. 오케이? 예.